전화 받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저 아모레퍼시픽 이십 퍼센트를 십삼만 이천에 갖고 있거든요.
네. 네, 삼십이만 원이요? 십삼만 이천 원일까요?
십삼만 이천 원이요.
네.
네네.
어, 십오 퍼센트 정도고요.
이십 퍼센트인데 지금 비중이 저거 너무 많이 빠지고 있어서 예, 이게 뭐 다 저점이라서 다시 뭐 매수를 해야 될지 그냥 기다리고 있어야 할지.
이십 퍼센트. 네. 음, 어, 주가가 우리가 사고 나면은 빠진다라는 것을요, 굉장히 무서워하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 근데 주식은요, 내려가는 걸 그, 그닥 무서워할 필요가 별로 없어요.
네네.
내려간다고 해서 우리가 뭐 하늘이 무너지거나 내 인생이 완전히 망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진짜 해보면은.
네.
내려가는 게 아무 문제 없잖아요. 사실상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네네.
어, 그냥 마이너스 그 숫자만 조금 바뀌고 있을 뿐인 거지, 그 바뀌었다고 해서 나한테 진짜로 직접적인 피해가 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갑자기 내가 뭐 카드값 낼 수 있던 거를 못 내는 것도 아니고, 약간 나의 그 남는 자금으로 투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사실상 이게 마이너스로 내려갔다고 해가지고 사실 급한 게 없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이 마이너스 조금 내려가고 하루하루 조금 밀리고 하는 것을 굉장히 불안해하다 보니까 시청자님처럼 어우 이거 내가 지금 이렇게 빠지니까는 저점인 것 같은데 막 샀다 팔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어떻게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막 생각이 많아지는 거예요.
네.
뭔가 큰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큰일인 것처럼 생각하다 보니까요.
네네.
네, 그래서 우리가 주가라는 거는 내려가는 건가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그 자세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어우 티비에 나오는 전문가들은 사자마자 맨날 올라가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저도 사면 떨어져요. 그러니까 떨어지고 당연히 내려가는 거고, 내려갔을 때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인 거고, 워렌 버핏도 사면 물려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물린다는 표현처럼 워렌 버핏도 사면 손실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뭐 우리가 투자의 귀재라고 부르는 일본의 뭐 소프트뱅크 회장, 손정의 회장도 사면 물려요.
예.
근데 주가가 내려갔을 때 우리는 물렸다라고 하지만 그들은 투자 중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물렸어요, 죽겠어요, 손실 중입니다라고 하지만 그들은 투자 중입니다.
네.
더 살까 말까만 고민하고 있고, 이 기업은 내가 앞으로 멀리 봤을 때 정말 괜찮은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약간 손실 난 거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하고 가져간단 말이에요.
네.
태도가 좀 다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좀 잘하려면요, 뭘 잘해야 되냐면 기다리는 걸 잘해야 돼요.
예, 예.
아모레퍼시픽이라고 하는 이 기업도요, 사실상 뭐 우리가 코로나 때 영향을 받아가지고 뭐 영업이익이 안 좋아졌고 앞으로 안 좋을 거다라고 예상한 거와는 좀 다르게 영업이익이 줄긴 줄었으나 어쨌든 선방하고 있고, 그리고 흑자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나쁜 기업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화장품 업종들이 앞으로 안 좋을까라고 하면 화장품 업종 화장품 많이 쓰잖아요, 그죠?
예.
여전히 많이 쓰고 있고 앞으로도 많이 쓸 것 같고, 그리고 중국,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중국 경제가 지금 고립 상태이기 때문에 한한령이니 뭐니 이렇게 자꾸 이렇게 제한을 해가지고는 자기 경제를 살리기가 조금 힘들어요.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 한번 해보면은 화장품 업종은 뛰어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은 기업이라고 봐요. 근데 뛰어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기업이라고 했을 때 그 말만 딱 들어버리게 되면은 아, 지금부터 올라가는 거구만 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아, 이거는 주가가 내려가더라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지 내려갈 수는 있다 없다?
네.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려갔을 때 뭐 이것저것 생각할 게 아니라 내가 아모레퍼시픽을 산 이유를 생각하셔야 되고 사고 난 다음에 가져갈 이유를 생각하시면 그냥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네네.
별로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 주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런 거에 흔들리지 마시고 그냥 저는 홀딩해도 괜찮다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네네.
가져갈 때 주가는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한다면 좋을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내려갔을 때 매수가를 낮춰놓으면 좋잖아요. 그죠?
그러면 제가 그거, 예, 멘토님 말씀, 네네.
그러면 자, 그러면 지금 얘가 주가가 구만 원 정도까지 밀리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뭘 물어볼지 아니까 제가 안 듣는 겁니다. 구만 원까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구만 원 정도까지 밀려 내려간다면은 저기서 자리 잡는 거 보고 추가 매수를 좀 고민해보면 되겠죠.
네네.
그래서 저는 구만 원 정도에서 추가 매수를 하는 거, 근데 추가 매수를 바로 하는 게 아니라 구만 원 정도에서 자리를 잡아주면 추가 매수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네.
만약에 저기까지 안 내려가고 여기서 바로 반등이 나온다면 추가 매수 안 해도 얘는 수익권 올라가는데 별로 문제가 없어요.
예, 예.
이십 퍼센트 비중이면 수익 내는데 또 문제가 없고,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 십팔만 원 이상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홀딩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